부동산 교육은 랜드프로. 안녕하세요. 랜드프로 아나운서 연호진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직장인들이라면 매달 별다른 노력 없이도 꾸준히 수익을 창출해주는 수익형부동산 한 번쯤은 꿈꿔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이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생생경매의 이영욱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수익형부동산 어떻게 보면은 진짜 도깨비 방망이처럼 별다른 노력 없이도 매달 꾸준한 어떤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해준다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그런 존재가 아닌가 싶은데, 수익형 부동산이라 그러면 일반적으로 상가를 좀 많이 떠올리게 됩니다.
네. 네네. 그렇죠.
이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좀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우리가 흔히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차익을 원하는, 즉 내가 매수를 하고 추후에 매도를 할 때 나오는 차익이 중요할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매달 들어오는 수입을 중요할 때가 있겠죠. 그렇게 매달 고정 수입을 얻을 수 있게끔 하는 부동산이 바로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교수님, 그러면 이 수익형 부동산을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만한 사항이 크게 또 보면은 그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 중에 어느 부분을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봐야 되느냐, 이런 거 갖고도 조금 갑론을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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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교수님 생각은 좀 어떠십니까?
일단 말 그대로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떤 목적 부동산을 우리가 선정을 할 때 당연히 수익적인 가치에 우선시를 둬야 되고, 사람이 욕심이 욕심인지라 수익이 원만하게 자기가 목표한 대로 나옴에도 불구하고 추후 매도 시 시세 차익도 바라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일단 기본 원칙은 수익, 다시 말해서 수익률로 접근을 하셔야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제가 자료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네네.
한번 자료를 보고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더 여러분한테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부분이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일 때나 또는 중년에 가까워질 때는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그 부분이 조금 덜할 수 있겠지만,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점점 수익형 부동산으로 올라가게 돼요. 아무래도 이제 퇴직을 하고 또는 고정 수입이 조금 덜할 경우에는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 중요하기 때문에, 참고로 이 자료는 2019년 Korean Wealth Report라고 해서 여기 그 하나금융그룹에서 나왔던 자료이고요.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으로 관심이 많은데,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 건물 상가가 바로 기본적인 가장 큰 샘플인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보라색인데 2017년도에는 57%, 18년도에는 47%, 2019년도에는 36.5%로 지금 상당히 좀 줄어 있죠.
조금씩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네, 한번 고민을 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아무리 강남 대로변이다 또는 신촌 상권이다 각각 상권에서 공실이 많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갖고 올 수 있는 그 수익이 보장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공실이 발생하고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적어지다 보니까 이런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그런 관심이 조금 좀 미흡해졌다. 이게 일반 시장을 포함해서 경매 시장에서도 똑같이 연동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19년 지금 9월이니까 8월 달 같은 경우에는 전국 모든 물건에 대한 낙찰가율 평균이 63%였었어요. 그런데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미흡한 영향으로 매매나 경매도 비슷하게 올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때 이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부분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좀 전에 제가 그 건물 상가가 조금 줄어드는 양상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반면에 좀 미비한 편이기는 하지만 주택 및 아파트는 또 이게 투자형 어떤 수익형 부동산으로 조금 늘어가는 양상을 좀 보일 수가 있는데요.
네네. 그렇게도 볼 수 있겠죠. 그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템이 상가죠.
저는 상가요.
예.
네네네.
어쨌든 매달 고정수입이 들어오는 거는 상가 말고도, 그렇죠? 오피스텔도 있을 거고, 주거형이라고 해서 반드시 차익은 아니죠. 소형 아파트, 빌라 다 매달 고정수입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 주택 및 아파트를 내가 차익형이 아니라 매달 고정수입이 들어오는, 즉 보증금 플러스 월세 또는 월세로 하게 된다면 수익형이 되겠죠. 그래서 작년도 같은 경우에 지금 주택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임대료 수준도 우리가 감안을 한다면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주택 및 아파트로 볼 때 시세 차익과 더불어서 더 올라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좀 됩니다.
주택 및 아파트도 어떤 수익형 부동산에 포함된다는 사실, 네. 뭐 저는 너무 뼈저리게 또 잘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수익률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수익률이 아닐까 싶어요. 전제로 먼저 말씀드린다면 수익률을 판단할 때 여러분이 고려할 수 있는 사항들이 굉장히 많지만 일단 가장 기본적인 샘플로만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걸 한번 볼게요. 수익률 개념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수익률, 내가 3억의 아파트를 샀는데 1억에 뭐 50만 원이다. 이렇게 수익이 나올 때 우리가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내가 나중에 2억에 샀는데 3억에 팔았어. 그러면 1억이 차익이 생긴 거죠.
네네.
요거를 저는 그 수업을 할 때는 수익률, 매도시 차익률 이렇게 계산하게 되는데, 그 한국감정원에서는 소득 수익률, 자본 수익률 이렇게 개념을 좀 표시를 하고 있어요. 요걸 한번 볼게요. 요 아파트 제가 어떤 하나의 샘플로 이제 모 아파트를 한번 골라봤어요. 여기 위에 있는 게 이제 상위 가격, 아래에 있는 게 하위 가격인데 2018년 9월에 상위가 기준으로 8억이었던 아이가 2019년 9월, 즉 1년 텀에 지금 9억이 됐으면 1억이 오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1억의 차익이 생긴 거고, 그런데 요 보유기간 1년 기간에 12달 동안 요거를 뭐 2억에 뭐 100만 원이다, 뭐 2억에 200이다, 이런 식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임대 수익이 있을 수 있겠죠.
시세 차익이.
그 수익을 우리는 수익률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수익률과 차익률을 합쳤을 때 투자 수익률이라는 개념을 쓰게 되는 거죠.
좀 전에 제가 여쭤봤던 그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 그게 이렇게 합쳐진 결과가 투자 수익률이다.
그렇죠.
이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렇지만 우리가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어떤 물건에서 입찰가를 산정을 할 때 또는 가치평가를 할 때는 이 수익률만 가지고 기본적으로 판단하시는 게 기준선 잡기가 원활합니다.
네, 그렇다면 그 입찰가 산정 시에 이 수익률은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요?
기본에 입각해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통상 레버리지라는 말은 많이 쓰고 있죠.
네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임대를 줄 때는 보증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매달 월세가 들어오고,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금융 레버리지를 써서 대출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렇죠.
그렇게 되면 또 이자가 나가겠죠. 네.
그 개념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내가 지금 매매가 5억이 되는 부동산이 있다고 할게요. 여기서는 뭐 상가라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5억이 되는 상가가 있는데 이 상가에서 보증금 2,500만 원에 월세가 250만 원이 나온다는 상가를 한번 고려를 해볼게요. 이런 상가가 있다고 했을 때 내가 투자한 금액은 내가 5억을 주고 상가를 매수를 했는데 세입자로부터 2,500만 원이 들어오죠. 그럼 실질적으로 내가 들어간 투자금은 얼마죠? 4억 7,500만 원이죠.
4억 7,500. 네.
요 금액을 내가 투자를 했을 때 매달 250만 원이 들어오니까 1년에는 12개월을 곱한 금액이 나오겠죠. 그러면 내 순수 투자 금액분의 순수한 이익 해서 수익률이 6.3%가 나오는데 내가 기대하고 있는, 목표하고 있는 수익률이 만약에 5%다 하게 되면 이 물건은 내 기준으로 봤을 때 좋은 물건인 거죠.
좋은 물건이죠.
그렇죠.
네.
그런데 이 개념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데 조금 더 깊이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는 보통 세입자의 보증금 외에도 대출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출을 받으면 자기가 투자한 순투자금은 줄어들겠죠. 대출금이 들어오게 되니까. 반면 공짜로 들어오지 않고 금융이자가 들어오게 되니까, 예를 들어서 3억을 빌렸는데 만약에 그때 대출 금리가 3%였다. 그러면 3억에 3%는 얼마죠?
900?
900이죠.
네.
그건 연 900인 거죠. 그래서 연 250만 원 곱하기 12개월에서 연 이자 900만 원을 차감한 나의 수익률은 12%. 6.3%가 12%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대출 레버리지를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오늘은 기본적인 수익률에 입각한 수익형 부동산의 입찰가까지 연결을 시키게 되기 때문에 요 무대출 수익률을 한번 판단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수익률이죠. 그럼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많은 상가들이 나오고 있어요. 또는 많은 오피스텔 또는 소형 아파트들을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나와요. 그러면 내가 이 금액을 얼마를 쓸까가 중요한 거죠. 우리 예전에 그 고등학교 때 그 수학 치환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중고등학교 때. 그러면 매매가와 보증금을 올리고 수익률을 내려온 걸 보고 우리가 치환이라고 아마 배웠을 거예요. 자, 우리 공식만 볼게요. 매매가, 즉 수익형 부동산을 입찰할 때는 목표 수익률, 내가 기대하고 있는 수익률을 월 임대료 곱하기 12개월로 나눠주고 곱하기 100 한 다음에 여기서 나온 보증금을 더하면 입찰가가 떨어져요. 요걸 한번 볼까요? 상당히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요것만 아시더라도 입찰가 산정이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2016 타경에 나와 있는 뭐 물건이고 이미 낙찰이 된 사건이에요. 우리가 어떤 물건이 나오게 되면 아, 이 입찰가, 이 낙찰가 정말 괜찮은 거야? 어떤 고민을 하고 입찰가를 썼을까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자, 2017년도에 낙찰이 된 사건, 지금 1차니까 신건이겠죠. 신건에 무려 15분이 입찰을 해서 차순위가 2등이 4억 8,870만 원, 그 다음에 1등이 5억 399만 9천을 썼어요. 그럼 이 금액을 쓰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좀 했을까요? 입찰자가.
일단 본인의 수익률 먼저 한번 따져봤겠죠.
그렇겠죠. 왜냐하면 상가는 기본적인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내가 이 금액을 투자를 했을 때 과연 나의 수익률은 얼마나 될 것인가부터 아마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느낌상으로 지금 이 물건을 4억인데 무려 1억 이상을 써서 낙찰받은 게 어떠해 보이세요?
좀 무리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오케이. 자, 지금 이제 어떤 아나운서님의 어떤 촉을 활용을 해서 무리이지 않았을까라는 판단을 했는데 수익률 접근을 해볼게요. 수익률로. 자, 좀 전에 제가 이 수익률에 대한 공식에서 입찰가를 놓고 요 공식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요 물건에서. 만약에 요 상가에 대해서 지금 현재 그 현황조사서 상에 보게 되면 기존에 있던 세입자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210만 원을 납부하고 있었어요. 자, 여기서 잠깐. 여기 나와 있는 문건상에 있는 보증금과 월세는 내가 낙찰받고 새로운 세입자 또는 기존 세입자하고 재계약을 했을 때의 보증금하고 월세하고는 달라질 수 있겠죠. 기본 전제는 이 보증금과 월세가 현실화된 보증금과 월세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공식상에서 자, 아까 치환했을 때 수익형 부동산의 입찰가는 아래 분모가 목표하는 수익률이었어요. 그럼 내가 이 물건을 낙찰받고 4%의 수익률이 목표래요. 4%의 수익률을 냈을 때 지금 210만 원 월세 곱하기 12개월 곱하기 100하고 이 1,000만 원 아까 뭐였죠? 보증금이었죠. 여기 있는 1,000만 원과 210만 원은 아까 이 문건상에 있던 요 수치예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요게 새롭게 내가 낙찰받고 했을 때는 보증금은 2천이 되고 월세는 250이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는 그 수치가 바뀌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현실화된 걸로. 그래서 내가
대입을 알맞게 잘 시키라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4%로 계산했을 때는 내가 요 입찰가가 6억 4천만 원이에요. 근데 아까 낙찰가가 얼마였죠?
5억.
5억이었죠.
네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4% 수익률보다는 훨씬 더 나은 거죠. 그렇죠. 그런데 5%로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분모만 바뀌었어요. 5%를 놓고 계산을 똑같이 월세 210, 보증금 1,000만 원이니까 5억 1,400이 나와요. 비슷해졌죠. 그러면 이 입찰자의 목표 수익률은 약 5%였구나. 그렇기 때문에 그 금액을 썼겠구나 라는 판단이 되고, 만약에 그 기대하는 심리가 높아서 나는 무조건 무대출로 6%는 나와야 돼 하면 입찰가가 줄어들어야 될까요? 많아져야 될까요? 6% 수익을 내려면 그만큼 더 싸게 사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4%, 5%가 아니라 6%를 계산하고 똑같이 보증금 월세를 하니까 4억 3천. 만약에 여기 지금 총 15명 입찰을 했는데 이 중에 어떤 분은 6%를 기대를 하고 들어갈 거예요. 그분은 4억대에서 입찰을 하게 돼요. 그만큼 욕심이 컸기 때문에 낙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그 매각물건 명세서 현황조서상에 있는 보증금 월세는 기본인 거고, 현재 내가 다시 세팅할 수 있는 보증금과 월세를 알고 그 다음에 나의 목표 수익률과 그 욕심에 대한 부분을 줄이면 근사치에서 내가 이렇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결론이 나와요.
결국은 내가 목표한 그 수익률을 큰 욕심을 내기보다는 적정한 선에서 잘 정해야지 낙찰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네.
이 공식상에는 그런데 어떤 그 시세 차익적인 부분은 적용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안 돼 있죠. 네.
네네.
지금 질문을 굉장히 잘해주셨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서 지금 계산한 4%, 5%, 6%는 수익률이에요. 그런데 아까 그 부동산이 2년 뒤에 3년 뒤에 차익이 생길 수 있죠. 그렇죠. 그때의 차익률까지 계산한 거는 투자 수익률이지만 수익형 부동산의 수익률로 기반한 입찰가를 산정할 때는 요 수익률로만 일단 보고 제가 기본적인 장치를 해둔 겁니다.
그렇게 보자면 어떻게 보면 이 수익형 부동산은 시세 차익보다는 수익률이 조금 더 우선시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 기본 원칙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가나 오피스텔, 주거용 오피스텔, 빌라, 아파트까지 기본적인 수익률을 맞추되 아나운서님처럼 시세 차익도 원하고 싶다 하면 그만큼 중요한 상권과 입지까지 같이 고려를 하셔서 내가 기대하고 있는 차익이 조금 있다 하게 되면 그만큼 수익률을 좀 낮춰야겠죠. 왜? 나는 나중에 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으니. 그래야 낙찰이 되는 구조입니다.
교수님, 그렇다면 어떤 그 매매에서 어떤 물건을 추천받았을 때 그 추천받은 물건에 대한 가격이 그 적합한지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질문 정말 잘해주셨어요. 지금 이 경매든 매매든 수익형 부동산은 수익률이 원칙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죠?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마 이런 질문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아, 고객님, 지금 4억에 급매로 나온 상가 있어. 요거 무조건 지금 가져가야 돼. 안 그러면 놓쳐. 이런 제안 많이 받으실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어떤 물건이 내가 기대하는 목표 수익률이 4%인데 지금 그 물건에 보증금 3천만 원에 150만 원씩 월세를 받는 거야. 근데 그 물건이 지금 4억에 나왔어. 살까 말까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아까 수익률 공식에 의해서 밑에 분모를 지금 여기 4억이죠? 네, 4억에서 3천만 원이 들어오니까 3억 7천만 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월세는 150만 원씩 12달 하게 되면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그 목표 수익률 4%대에서 적정 매수가가 나와요. 근데 그게 4억 8천이야. 그런데 이게 4억에 나왔대. 그러면 정말 급매 맞는 거죠. 근데 똑같은 공식에 의해서 자, 인천에 있는 물건이라고 해서 이제 차익이 서울 물건보다는 좀 덜하니까 목표 수익률을 5.5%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똑같이 공식으로 내가 요 4억에 나왔대요. 그럼 4억에 나왔을 때 3천만 원 보증금 들어오고 월세가 150씩 12달 들어와요. 그런데 단 분모 목표 수익률을 5.5% 하게 되면 적정 입찰가는, 적정 매수가는 3억 5,700만 원이에요. 그런데 그게 4억에 나왔다고 급매로 사래. 그러면 급매가 아닌 거죠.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공식에 대입을 하면 아, 이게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구나 아니구나가 바로 판단이 됩니다.
네, 오늘 수익형부동산 수익률로 알아보는 입찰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현명한 수익형 투자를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공부하시고 발품도 부지런히 팔아야겠네요. 배우고 투자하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